여러분, 이번에 새로 나온 아이패드 혹시 구매하셨나요? 이건 바로 신제품 M3 아이패드 에어입니다. 잘 활용하고 계신 분? 저는 아침에 일어나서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나 가볍게 읽기 좋은 뉴스레터 한번 읽어주고 간단하게 메일이랑 일정 체크하면서 하루 계획을 세워줍니다. 하루 일정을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나의 시간을 잘 보낼 수 있는 첫 번째 방법인 것 같아요. 오늘 회의가 있어서 회의 내용 정리해주는데 요즘에는 메모장이 그렇게 편하더라고요. 대충 이렇게 적어주고 중요한 것만 체크해서 굿노트 다이어리에 체크를 해주고 있어요. 카페에 온 김에 블로그도 써주고 쓸 때 이렇게 화면 분할을 해놓고 쓰면 정보를 쉽게 옮길 수 있어서 편합니다. 그리고 음성 받아쓰기 기능이 있는데 이걸로 쓰면 금방 쓸 수 있어요. 그런데 있다 보니까 여기 인테리어가 너무 예쁜 거예요. 제가 이사 갈 때가 다 되어 가거든요. 이사 갈 집에 어떻게 가구를 배치를 해야 될지 구상을 하고 왔습니다. 뭔가 바꾸고 싶단 말이지. 오늘 아이패드랑 함께 가지고 나온 제품이 로지텍 콤보터치 제품인데 사실 이런 제품 저는 엄청 무겁고 투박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가볍고 플랫했어요. 콤보터치 하나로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니까 활용도가 너무 좋아지는데요. 특히 키보드 작업이 많으신 분 완전 강추. 오늘도 아이패드 알차게 사용 끝! 여러분들도 저처럼 신상 아이패드 제대로 활용해보세요. 이제 집에 가서 유튜브 봐야지. 원래 마무리는 이거잖아.